용빈아, 요즘 보기 좋다. 뭐 이렇게 팬들도 많고 버스 한 대여섯 대가 같이 따라다니는 거 보니까 부럽기도 하고.
아, 50대, 50대.
50대야?
예, 예, 50대.
세대인데 얘는 50대야?
저 기본 30대. 가수로서, 작사, 작곡가로서, 제작자로서 아주 왕성한 활동을 하고 있는 진시몬 씨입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자, 진시몬 씨는 히트곡이 참 많은데 강변가요제 나가셨죠?
예, 예.
그때 입상을 왜 못했어요?
잘하는 사람이 많아서요.
오.
떨어졌어요.
오. 원래 상을 받을 거라고 예상은 하셨어요?
<laughs> 예, 제가 1510명 중에 12등 안에 들었어요. 그걸 입상이라 그랬거든요.
예, 입상을 했는데 그때 어떤 노래였죠?
그때는 입상을 했는데 떨어졌습니다. 상도 못 받았습니다. 캠퍼스에도 외로움이.
조금만 자.
안개 자욱한 캠퍼스에 어둠이 내리면 뭐 이런 노래 있었어요.
아, 이 노래였군요.
예.
그래서 작사 작곡 진시몬 씨 직접 했고, 자, 진시몬 씨 하면 히트곡이 많은데 먼저 둠바둠바,
예, 예, 예. 둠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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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외로워 마라 낯설은 아쉬움이 남아있어 어떻게 하면 돼요 안 돼요 이번만은 안 올 거면서 안 올 거면 보약 같은 친구야.
낯설은 아쉬움, 애원, 애수, 안 올 거면서, 보약 같은 친구.
<laughs> 야, 다 똑같은 것 같은데?
정말 정말 수많은 히트곡이 있는데 그 많은 내 노래 중에 가장 애착이 가고 애정이 있는 곡이 어떤 곡이 있습니까?
<laughs> 예. 아무래도 보약 같은 친구가 제 어떤 인생의 터닝 포인트가 된 노래가 아니었나.
네. 왜요?
아니, 그 노래를 만들고 부르고 나서 모든 게 바뀌었습니다. 예, 여러분 국민가요라는 노래가 하나 나왔잖아요.
아,
우리 어르신들이 너무 좋아해 주시고, 무대에서 노래하다가 객석에다가 마이크를 딱 드렸을 때 다 같이 불러주시는 노래.
그렇죠. 맞아요. 맞아요.
그런 노래 만들기가 힘들잖아요.
보약 같은 친구. 근데 가사를 쓸 때 무슨 생각을 하면서 쓰길래 그렇게 가사를 잘 써요?
아니, 그때 우리 어머니 생각하면서 쓴 가사예요. 어머니가 제주도에 계신데 수술하시고 병원에서 이제 오래 계셨는데 친구분들이 병원도 가고 식사도 같이 하기 때문에, 아, 내가 엄마 입장에서 생각하면 자식보다 친구가 좋고 돈보다도 친구가 좋고 그런 느낌으로 엄마 입장에서 쓴 거죠.
음. 아, 친구가 좋고, 아, 맞아. 병원에 어머니 계신데 자식보다는 친구가 더 옆에 있으니까.
예, 예, 우리는 멀리 떨어져 있으니까.
예, 또 이제 심사위원으로서도 많이 활동했는데 특히 그 KBS 전국체전에서 김용빈 씨 심사했던 기억이 나는데 기억나십니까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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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지금 최고의 스타가 됐는데.
얼굴도 예쁘고, 제가 제작자라면은 제작하고 싶은 그런 외모, 그 다음에 노래, 다 좋았어요.
예. 예.
근데 그때는 자신감이 좀 떨어져 갖고, 약간 이렇게 자기의 뭐라 그래, 실력을 100% 표출을 못했던 것 같아요.
아, 못했군요.
예.
근데 그때 전국체전 때 노래는 잘하는 노래였나요?
뭐, 노래 잘했는데 자신감이 좀 없어서, 다른 친구들하고 비교했을 때 좀 그런 부분이 좀 부족했던 것 같아요.
아, 예. 그때 직접 심사를 하셨고 지금 최고의 스타가 된 김용빈 씨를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들어요?
예.
앞으로 더 잘 될 것 같고 왜냐면은 모든 게 잘 갖춰졌잖아요.
그래요?
예.
김용빈 씨에게 곡을 주고 싶으세요?
뭐 예, 본인이 원할까? 주변에 작곡가들이 많잖아요.
그래요?
예.
특히 김용빈 씨와 진시몬 씨는 또 그런 인연이 있는데 또 잘 돼 있는 모습 보니까 보기 좋은데 우리 김용빈 씨에게 한마디 해주세요.
예. 용빈아, 요즘 보기 좋다. 뭐 이렇게 팬들도 많고 버스 한 대여섯 대가 같이 따라다니는 거 보니까 부럽기도 하고.
50대, 50대.
50대야?
예, 50대.
세대인데 얘는 50대야?
예, 저 기본 30대 이상입니다.
어우, 그래?
진시몬 씨 몇 대입니까?
난 없어.
<laughs>
<laughs> 어쨌든 앞으로 저기 뭐라 그러지?
예.
항상 하는 얘기가 후배들한테 조심하고 자기 관리 잘하고 그래서 롱런 할 수 있도록 항상 절제하고 자제하면서 좋은 노래 부르기 바래.
관리 잘하고. 예. 자, 보약 같은 친구를 끝내겠습니다.
자식보다 자네가 좋고
돈보다 자네가 좋아. 야, 이 사람아, 좋은 세상 같이 살자. 같이 살아요.
감사합니다.